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만 교재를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교재 영화는 예수는 역사다라는 영화입니다. 문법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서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직접 주문하셔도 됩니다. 영화 제목을 보면 짐작하시겠지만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이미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 좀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교회 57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 교리나 또 교회에서 행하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대단히 만족하고 남은 생애 동안 계속 다닐 계획이고 죽은 다음에도 계속 다닐 계획입니다. 여기 링크로 들어가 보셔도 되고 QR코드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뭐 이상한 사기치는 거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한번 우리 교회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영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공부했던 복습할 만한 문장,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구경하시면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어제 하셨던 분들 한번 소리내서 연습해 주시고, 어쩌면 그들은 생각했을 뿐입니다. Maybe they only thought. 그들이 예수를 보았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Do you think? 내가 광기를 갖고 있다고. I got a screw loose. 만약 내가 이야기하고 있다면은 if you are talking 1세기 집단 정신병에 대하여 about first century mass psychosis. 네, 각자 영작. 나는 네가 나에게 찾아주는 것을 필요로 한다. I need you to find me. 면담할 훌륭한 심리학자를 a good psychologist to interview.
그는 사람 마음을 압니다. He knows the human mind. 하나님보다 더 better than God does. 자, 그다음 오늘 단어인데요. 오늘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어 쭉 한번 보시고, 이런 게 있는데 나중에 개인적으로 봐주시고요. 자, 이제 영작 및 말하기 연습, 마음속으로 한번 영작하시고 그 다음에 말하기 연습을 소리내서 꼭 해주세요. 꼭 큰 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지금 어떤 장면인가 하면은 무신론자인 신문기자가 자기가 한번 성경이 그 기록이 허구가 아닌가, 그 믿을만한가 하는 걸 가지고 그동안 전문가 찾아다니면서 해서 그거는 부인할 수 없다는 걸 인정을 했고, 이제는 성경에 보면은 500명이 예수님 부활하신 걸 봤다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환상을 본 건 아닌가 하고 의심을 가지고 이제 그 심리학자 한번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신문사 사무실 안에 그 도우미한테 그 심리학자 한 사람 좀 찾아내라 하니까 찾아내서 그 도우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로버슨 워터스라 박사라는 여자분을 찾아내서는 회장, president, 미국 협회의 The American Association 심리분석가의 of Psychoanalyst, 불가지론자 agnostic이라고 이제 그 도우미가 말해줍니다. 그 기자가 아, 드디어 마침내 finally 했고, 그 다음 도우미가 또 다시 하는 말, 그리고 선도적인 권위자 and leading authority, 선도적인 권위자 됐고, 인간 행동에 대한 on human behavior, 퍼듀 대학교에서 at Purdue University, 각자 영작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그 대학교 인디애나에 있는데 이 사람이 찾아갔습니다.
대학교 가니까 강의가 막 끝나고 학생들이 나오고 있고 교수님은 책상에 앉아 있는데 들어서면서 월터 박사님 하니까 기다리고 있었죠. 안녕하십니까 스트로베리 씨 하고. 그 다음 이제 그 교수님이 하는 이야기, 내가 돕고 싶은 만큼, as much as I would like to help, 동료 회의론자, 그러니까 나하고 같은 회의론자, fellow skeptic, 각자 소리내서 영작 한번 다시 해주시고, 당신이 제안하고 있는 것, what you are proposing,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Is completely impossible. 각자 크게 한번 영작해 주시고, 이건 쉽죠? 각자 영작. 제 말씀은 저는 의미합니다. 찰스 맨슨이라는 사람은 캘리포니아에서 한테 사이비 종교단체 만들어가지고 추종자들이 살인까지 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만약에 찰스 맨슨이 만들 수 있다면은 if Charles Manson can make 하셔도 되고 can turn 그의 추종자들을 his followers 살인적인 좀비로 into murderous zombies. 각자 크게 한번 해주시고, 확실히 surely 그리스도 종파의 추종자들 the follower of the Christ cult 확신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Could be convinced 그들의 자신의 망상에 대한 of their own delusion. 무척 어려운데 각자 다시 한번 영작 크게 해주시고요. 환상 hallucination 각자 영작, 각자 영작, 그 다음 각자 영작.
좋습니다. 그래서 okay, so 했고, 그 다음에는 미국에서는 술집이나 어떤 이런 곳에서 최면술사가 사람들을 무대에 올려놓고 최면을 걸어가지고 무슨 재밌는 행동하도록 만드는, 그리고 사람들이 보고 즐기는 그런 게 있는데, 한 명의 최면술사가 hypnotist 만든다면은 turn 한 무대를 a stage 보험 판매원으로 가득 찬 full of insurance salesmen 꼬꼬대거리는 닭으로 into clucking chicken. 각각 다시 한번 영작해 주시고, 사실은 이거는 제가 해석을 좀 졸렬하게 했는데, 한 최면술사가 무대 가득한 보험 세일즈맨들을 닭소리 내게 만들 수 있다면 이런 이야기죠. 그렇다면 then 각자 영작, 각자 영작, it is 다음에 really happening이 생략되어 있죠. 자, 암시의 힘, the power of suggestion, 각자 영작. 그러나 동물 소리를 내도록 최면에 걸리는 것은 과 또 뒤에 뭐뭐 하는 건 별개의 겁니다. 두 개의 문장인데 일단 나눴습니다. 그러나 여기 주는 가주어 it 써야 되고요. But 뭐뭐 하는 것은 하나의 것입니다. But it is one thing, 최면에 걸리는 것, to be mesmerized, 동물 소리를 내도록 into making animal noises. 네, 각자 크게 영작해 주시고, 역시 가주어 써서 전혀 또 다른 하나의 것입니다. It is quite another. 500사람이 똑같은 꿈을 갖는 것. For 500 people to have the same dream. 정직하게 말해서 to be honest, 그것은 심지어 더 큰 기적일 것입니다. That would be an even bigger miracle, 부활 그 자체보다 than the resurrection itself.
그리고 빈 무덤이 없으면 각자 영작. 물론 if there is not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영작 답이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죠. 네, 각자 영작. 네, 회복하다 상처 injury. 네, 각자 영작. 네, 각자 영작. 네, 지금 기자가 하는 말은 예수님이 죽었다 부활한 게 아니라 상처 입고 기절했다가 나중에 다시 정신 차리고 회복해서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이런 사람들, all these people, 쉽게 그를 볼 수 있었겠죠. Could have easily seen him. 네, 이때 could have seen, 조동사 플러스 현재 완료인데 좀 어려운, 시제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문법 공부해 주시고, 교수님이 하는 말씀, 그러나 나는 생각합니다. 이제 나는 두려워합니다. 되게 동의하지 않을 때, yes, but I'm afraid. 그것은 군의 문제는 아니라고, 각자 영작. 그래서 이 교수님은 심리학자거든요. 그래서 당신은 예수님이 죽지 않고 회복한 건지 죽었다 부활했다고 보는 건지 그건 몸 다루는 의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각자 영작. 그 다음에 이제 기자가 이제 떠나면서 하는 말, 각자 영작. 그 시간을 참 관대하게 많이 내주셨습니다. 뭐 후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거 할 때 미국 사람들이 gracious라고 하는 표현을 참 많이 씁니다. gracious, 우아한 뭐 이런 건데, 각자 영작. 오늘 대부분 어려운 문장이 참 많았는데 몇 가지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뭐뭐 하지만, 각자 영작. 각자 영작.
만약 찰스 메이슨이 만들 수 있다면, if Charles Manson can turn 그의 추종자들, his followers, 살인적인 좀비로 into murderous zombie, 확실히 surely 그리스도 종파의 추종자들은 the followers of the Christ cult 확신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Could be convinced 그들 자신의 망상에 대한 of their own delusions. 예. 각자 영작, 각자 영작, 한 명의 최면술사가 a hypnotist 만듭니다. Turned 한 무대를 a stage 보험 판매원으로 가득 찬 full of insurance salesmen 꼬꼬대거리는 닭으로 into clucking chickens. 힘 power 각자 영작 가주 써서 뭐뭐 하는 것은 하나일 것입니다. It's one thing 최면에 걸리는 것 to be mesmerized 동물 소리를 내도록 into making animal noises. 가주 써서 전혀 또 하나일 것입니다. It is quite another. 500사람이 for 500 people 똑같은 꿈을 갖는 것 to have the same dream. 이제 두 문장 연결하겠습니다. 뭐뭐 하는 것. It is one thing to be mesmerized into making animal noises. 전혀 다른 것입니다. It is quite another. 500명 사람이 for 500 people 똑같은 꿈을 갖는 것 to have the same dream. 대단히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이거 이것은 별개다 하면서. 예. 정직하게 말해서 to be honest. 예, 각자 영작.
네, 각자 영작. 네, 각자 영작. 모든 이런 사람들, all these people, 각자 영작. 네, 그러나 나는 생각합니다. Yes, but I'm afraid. 네, 각자 영작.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 상당히 어려운 문장들이 많았는데, 이제 영작 잘 안 됐던 부분 다시 반복 연습해 주시고, 또 몰랐던 문장은 공책에 적으시고, 한 5일은 복습해 주셔야 잘 읽게 됩니다. 단어는 한번 외우고 열흘은 복습해 주셔야 잘 읽게 됩니다. 근데 오늘 문장하고 단어가 너무 어려운 게 많습니다. 특히 단어, 별로 잘 안 쓰는 단어도 많으니까요. 오늘 나온 단어 다 외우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나왔던 단어 중에서 전에 몇 번 본 적이 있는 좀 안면이 많은 단어만 외우시고요. 처음 본 생소한 단어들은 외우지 마세요. 별로 자주 안 쓰는 단어들이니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더 급한 많이 쓰는 단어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가주어 진주어도 나왔고 시제 이런 것도 나왔는데, 저희 문법책 좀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중에 좋은 문법책 많지만은 저는 제가 젊었을 때 독학으로 영어 공부했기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해서 독학하시는 분들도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문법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독학으로 하셔도 되니까 저희 책 꼭 문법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 절대 믿지 마십시오. 그다음 오늘 영어 대사 이 부분을 녹음해서 듣고 따라 하시는 거 하면은 발음도 좋아지고 청취력도 좋아집니다. 오늘 상당히 어려운 내용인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